바세린 여기 안 바르면 손해입니다. 바세린 입술이나 손, 입가 주름에 바르시죠? 하지만 이 네 곳도 꼭 발라야 합니다. 첫 번째, 콧속 입구에 면봉으로 살짝 바르세요. 겨울철 난방 때문에 실내가 건조하면 코 점막이 말라서 딱지가 생기고 코피가 나기 쉽습니다. 콧속 입구를 면봉에 바세린 묻혀서 살짝 발라주면 점막이 촉촉하게 유지됩니다. 깊숙이 바르지 말고 입구 부분만 가볍게 바르세요. 두 번째, 귀 뒤와 귓바퀴에 바르세요. 귀 뒤는 피지선이 적어서 겨울에 특히 건조합니다. 건조하면 가렵고 긁으면 피부가 벗겨지는데 바세린을 귀 뒤 접히는 부분까지 발라주면 가려움이 줄어듭니다. 안경 쓰시는 분은 귓바퀴에 바르면 안경 자국도 덜 생깁니다. 세 번째, 눈썹에만 살짝 발라주세요. 나이 들면 눈썹이 푸석푸석해지고 결이 엉킵니다. 자기 전에 눈썹에 손가락으로 살짝 바르고 빗질하듯 정리하면 눈썹이 윤기나고 결도 정돈됩니다. 눈에 들어가지 않게 눈썹만 바르세요. 네 번째, 발 뒤꿈치에 듬뿍 바르고 면 양말 신고 주무세요. 발 뒤꿈치 각질이 하얗게 일어나고 갈라지시죠? 자기 전에 발 뒤꿈치에 바세린 듬뿍 발라서 마사지하고 면 양말 신고 주무시면 아침에 각질이 부드러워집니다. 일주일 정도 계속하면 발 뒤꿈치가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. 참고로 바세린은 조금만 발라도 효과 있으니 손가락 끝만큼만 쓰시고 손에 남은 건 팔꿈치나 무릎 같은 거친 부위에 발라주세요. 건강한 정보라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